자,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경사진을 찍으러 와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야경사진 찍으러 멀리 안 가요. 어, 야경사진을 즐겨 찍지 않기 때문이죠. 그 야경사진을 음, 좀 좋은 구도에서 많이 찍, 좀 뭐라 선명하고 환상적인 야경사진을 찍기 원하시는 분은 동호회나 아니면 지인분들, 야경사진 많이 찍으시는 블로거분들 있죠. 그런 분들하고 좀 친해지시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어, 뭐 찍는 방법이라든지 view를 잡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음, 뭐죠? 그 환상적인 포인트 잡는 거. 사실 야경사진은 환상적인 포인트 잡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사진 찍으실 수 있고 충분히 환상적이고 깨끗하고 선명한 야경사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해가 떨어지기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데 음, 저걸 한번 찍어볼게요. 어, 버스가 지나갑니다. 오케이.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는 풍경을 제가 찍었어요. 버스가 들어가는 해가 떨어지는 풍경. 근데 버스가 좁쌀만하게 나왔네요. <laughs> 어, 저 비행기가 날아가네요. 근데 사실 이거는 어, 야, 빨리 잡으라고, 비행기 지나가기 전에. 아, 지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아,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스탠바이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사진 촬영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순간적인 장면을 잘 잡습니다. 마냥 기다리기 뭐하니까 야경사진, 아, 풍경사진 한번 찍어볼 건데 <clears throat> 음, 해가 저기 떨어지고 있네요. 음, 해가 떨어지는 풍경을 찍어보겠습니다. 백육십분의 일 초, 아이에스오 온도 백, 조리개 팔 점 영. 음, 이렇게 찍으면은 오, 이런 이미지가 나오네요. 역시 저는 대충 찍어도 사진 하나는 역시 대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좀 신경을 써서 찍어야지 사진이 잘 나오는데 좀 아쉽네요. 음, 풍경사진 찍으실 때는 조리개를 <clears throat> 이, 음, 얼마 정도가 좋냐면은 어, 대충 한 팔에서 한 십삼 요 사이가 제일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렌즈를 과하게 조이, 조리개를 과하게 조리시게 되면은 조리개를 조인다는 거는 렌즈 아래 안에 이제 구멍이 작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작아진 만큼 거기서 빛이 정방향으로 이렇게 꺾여서 굴절이 돼서 자연스럽게 꺾여줘야 되는데 이게 꺾이는 각이 다 달라서 오히려 해상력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때부터는 일정 조리개 이상부터는 너무 많이 조여버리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풍경사진 찍으실 때 정말 뭐 초속을 좀 느리게 일부러 가져가지 않는 이상은 될 수 있으면은 한 팔에서 십 일 정도 두시고요. 그리고 광각 렌즈로 초점을 어디에 잡냐면은 어, 한 십 일 정도 되면은 사실 초점을 아 대충 여러분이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다는 부분에다가 초점을 맞추시면 웬만하면 다 맞아 들어가요. 굳이 광각에 그런 조리개 십 일 이상을 사용하시면서 과초점 거리 이런 부분을 계산하시면서 굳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제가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실제로 확대를 해봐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목, 목표 지점에다 그냥 초점을 맞추시면 돼요. 정말 뭐 이렇게 풍경사진 찍는데 여기다가 초점 잡고 이렇게 구도병, 이건 안 되죠. 예. 이건 안 되고 그렇게 촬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야경사진 말씀드린 것처럼 촬영할 거예요. 음, 카메라를 가져왔죠? 제가 렌즈에 필터 제거했고, 그리고 삼각대 준비했고, 릴리즈 준비했어요. 그리고 카메라의 세팅은 RAW 파일입니다. 포맷은 RAW 파일로 촬영할 거고요. 그 다음에 white balance auto, 그 다음에 어, 초점은 가운데 one point spot으로 갈 거예요. 예, 이거는 사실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겠지만은 저는 평소 세팅된 상태로 그냥 촬영할 겁니다. 그리고 측광은 스팟 측광, 예, 그리고 렌즈는 이십 밀리미터 광각 렌즈를 사용할 겁니다. 촬영 준비를 미리 좀 해놓읍시다. 곧 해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삼각대를 일단 제끼고, 응? 펼치는 거죠. 펼쳐서 하나하나 정확하게 잠궈줍니다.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삼각대를 쓰는 기본적인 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예. 그리고 여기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냥 쓰지 마시고 최종적으로 이게 진짜 꽉 조여졌는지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클립형 방식은 손으로 꽉 조이시고, 스크류 방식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손으로 돌려서 있는 힘껏 꽉 조이시기 바래요. 예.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카메라 올리면 되겠죠? 카메라. 자, 카메라를 예, 볼 헤드 있는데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view를 살짝 돌려서 꽉 조여보고, 예. 좋네요. 안 움직이고, 예. 됐어요. 완벽하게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뭐죠? 릴리즈를 꺼내야 되겠죠. 음, 릴리즈를 미리 꺼내놓고, 아, 해가 좀 있으면 떨어질 것 같은데, 음, 그 여러분들 야경이나 뭐 일몰 이런 거 찍을 때는 조금 미리 와 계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해가 생각보다 일찍 떨어지거든요, 그 시간대가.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릴리즈를 미리 장착해 놓습니다. 자, 장착했죠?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드, 촬영 모드를 mirror up으로 걸어줘요. 음, mirror up. 그리고 지금 수동 촬영 모드고, 어, 다른 부분은 뭐 없네요. 자, 이렇게 딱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이제 해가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거죠. 음. 아마도 구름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음, 제가 일찍 왔음에도 불구하고 매직 아워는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음, 매직 아워란 빛이 가장 좋은 시간대를 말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대 사진 촬영하게 되면 저번에 설명드린지 안 드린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미지가 깨끗하게 나와요. 정말 번들 렌즈를 쓰든 스마트폰을 쓰든 정말 이미지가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 시간대를 잘 노리셔서 촬영하시면 더 선명한 야경사진을 찍으실 수 있겠죠.
자, 이제 좀 기다려 봅시다. 그리고 야경사진이나 풍경사진이랑 마찬가지예요. 조리개를 좀 조여주시는 게 좋은데, 조리개를 조인다는 거는 한마디로 빛에 대한 대응이 좋아진다는 것을 의미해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조리개를 왜 조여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 안 드렸었던 것 뿐인데, 조리개를 조이시면은 빛에 대한 대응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근데 너무 많이 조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회절 현상이 있으니까. 그리고 조리개를 조이시게 되면은 저기 그 가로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빛이 갈라집니다. 예. 네, 빛이 이렇게 쭉쭉 퍼지면서 갈라져요. 날카롭고 샤프하게 말이죠. 근데 이제 줌 렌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샤프하게 갈라지진 않아요. 또 예. 일반적으로 단초점 렌즈, 단렌즈들이 샤프하게 갈라지는 것을 잘 표현해 주거든요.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자, 일단 그리고 음, 또 조리개를 조이면서 조리면서 얻을 수 있는 효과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선명한 포커스가 맞아 들어가는 사진을 얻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리개를 반드시 조으세요. 뭐, 아, 반드시 조으라는 건 아니죠. 예, 얕은 심도의 사진을 찍으려고 마음 먹으셨으면은 굳이 조으실 필요는 없어요. 반대로 뭐 조리개를 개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빛이 이렇게 갈라진, 쭉쭉 갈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형으로 보케 형식으로 이렇게 뭉쳐서 빛이 퍼집니다. 예. 그리고 너무 개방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 빛이 안 좋은 상황에서 촬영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좀 애를 좀 많이 먹게 돼요. 음, 뭐 수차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에서 애를 좀 먹게 되고, 그리고 또 뭐 있죠? 개방함으로써 좋은 점, 나쁜 점. 음, 나쁜 점은 그거밖에 없고, 좋은 점은 굳이 삼각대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하지만 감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감도를 많이 올려, 아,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리 개방을 해도 감도를 올려야 되죠. 그러니까 이미지가 좀 거칠어질 수 있다. 노이즈는 명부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아요. 음, 거의 암부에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야경사, 야경사진을 찍을 때만큼은, 예, 만큼은 전체적으로 선명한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삼각대 반드시 쓰십시오. 그리고 음, 개방된 사진을 찍으시겠다 마음 먹으셨으면은 음, 좀 망원급의 그런 렌즈를 가지고 음, 로케이션 촬영을 좀 돌아다니면서 촬영하시면은 음, 감성적이면서 좀 부드러운 그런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겠죠. 자, 이제 해가 좀 내려왔네요. 미러 확인하시고요. 자, 아, 조리개하고 하나도 안 맞췄네요, 제가. 네, 조리개는, 조리개는 제가 십삼으로 갈게요. 십삼으로 가고, 아이에스오 감도 백, 셔터 스피드 팔 초. 좋습니다. 가봅시다. 자, 기다렸다가 진동이 빠지길 기다려요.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자, 기다려야 되죠? 팔 초 동안. 자, 지금이 지루합니다. 봅시다. 아하, 흔들리는지. 그리고 사진을 찍으셨잖아요. 지금 나왔어요. 결과물은 나왔는데 반드시 확인하세요. 어, 확대를 하셔가지고 흔들린 데는 없는지, 초점이 안 맞진 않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포토그래퍼가 기본이에요. 사진을 취미로 하든 직업으로 하든 간에 이건 기본입니다. 봅시다. 자, 흔들리진 않았네요. 자, 자, 이게 흔들렸는지 안 흔들렸는지 판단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은 그 가로등이라든지 이렇게 빛이 있잖아요. 그 갈라지는 모습, 그 갈라지는 부분만 잘 보면 돼요. 확대를 해가지고 거기가 만약에 조금 이렇게 움직였다 그러면 사진이 흔들린 거고, 선명하게 쫙 갈라지거나 아니면은 내가 쓰는 일반적인 렌즈의 갈라짐 정도로 표현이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어떻게 되죠? 안 흔들린 거죠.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자, 아, 불안하긴 하지만은 최대한 단단한 곳에 가서 박아두고 한 번 더 합시다. 어, view가 살짝 마음에 안 드니까 자, 여기서 한 번 더 복습. 자, 여기서 브레이크 풀고, 자, 반셔터 잡아주시고요. 반셔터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예, 구도 변경, 구도 변경 하신 다음, 음, 하신 다음 브래드를 꽉 조여주세요. 이렇게 조여주시고 렌즈의 모드를 엠에프로 전환합니다. 그래서 손을 떼요. 자, 미러 걸려있죠? 자, 한번 눌렀다가 진동이 빠지기를 기다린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가면, 기다리면 사진이 나오겠죠. 어렵지 않죠? 제가 계속 리바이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자, 봅시다. 음, 이런 이미지가 나오네요. 자, 사진이 흔들렸는지 안 흔들렸는지는 확대를 해보면은 알 수 있겠지만, 자, 안 흔들렸네요. 자, 아주 괜찮아요. 이거는. 예, 아주 좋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좋은 사진이 나올 것 같네요. 자, 이제 해가 이제 어느 정도 떨어졌어요. 음, 떨어졌는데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음, 포인트를 어디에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 왜냐면은 너무 광각 렌즈라서 렌즈 갈아 끼기 귀찮고. 아, 일단 한번 찍어봅시다. 자, 에이에프 전환. 에이에프 잡아, 초, 초점 포커스 잡았으면 구도 변경, 반셔터 누른 상태에서 음, 구도 변경. 그 다음에 볼헤드 꽉 조여줍니다. 꽉 조여주세요. 그 다음에 렌즈 엠에프 전환 여기 끼고, 그리고 나서 반셔터 손 떼시고 갑니다. 한 번. 네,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되죠, 이제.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예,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몰라서 안 했던 것 뿐이죠. 기다려 봅시다. 오케이. 야, 이런 이미지가 나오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야경사진을 직장생활 할 때 했었어요. 음, 다른 직장에서 다른 업종에서 일할 때 야경사진 많이 찍었었는데, 일이 끝나고 스트레스를 푸는데 야경사진만 하는 게 없더라고요. 맥주 하나 들고 와서 집 앞 개천에 나가서 사진 찍는 거. 사진은 예술적으로 남기는 것도 좋지만은 어떤 힐링의 효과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작품에 연연하셔가지고 잘 찍어야지 잘 찍어야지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있는 그런 심정이라든지 지금 처해 있는 그런 환경이라든지 주변을 돌아보시면서 내가 쉴 수 있는 공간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강좌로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